역대급으로 싸지고 있는 엔화를 사서 일본 증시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배당과 환차익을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증시에 투자할 만한 종목들을 다섯 가지 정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고른 종목은 지수추종 이티에프입니다. 일본에는 토픽스와 니케이 이백이십오라는 두 개의 대표 종합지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 니케이 이백이십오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니케이 이백이십오가 좋아서라기보단 토픽스 지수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상장 폐지 조건이 엄격하지 않아 토픽스와 같이 모든 종목을 포함하는 지수는 비중이 적을지언정 부실기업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면 니케이 이백이십오는 이백이십오 개의 종목을 지수에 편입하고 정기적으로 종목을 교체하고 있습니다. 즉 실적이 나쁜 기업들은 지수에서 퇴출되고 실적이 좋은 종목들로 채워집니다. 대표적 이티에프로는 노무라 이티에프 ticker 천삼백이십일, 다이와 이티에프 ticker 천삼백이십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토요타 자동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천사십구만 대로 이 년 연속 글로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에서도 망설여지면 도요타를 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도장에서 엔진까지 고장이 적고 초보자에서 숙련자까지 운전하기 쉽게 설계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토요타라는 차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이지 않지만 세계에서 가장 대중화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대표차로는 캠리, 프리우스, 렉서스 등이 있습니다. 엔화 약세로 수혜를 받아 매출이 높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작년에 오 대 일 액면 분할로 하여 이백만 원 정도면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퍼센트대 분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종목은 도카이카본입니다. 고순도 탄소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우리나라 기업인 티씨케이의 대주주입니다. 티씨케이라는 이름도 도카이카본 코리아를 줄인 말입니다. 티씨케이는 반도체 생산에 들어가는 소모품인 포커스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포커스링이란 반도체 생산 시 웨이퍼를 고정해주는 소모품입니다. 티씨케이에서 만드는 포커스링인 에스아이씨 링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 내구성이 좋습니다. 반도체 식각 과정에서 포커스링에 마모가 발생하여 제품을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하는데 부품 하나를 교체하기 위해 몇조 원 규모의 생산 라인을 멈춰야 한다면 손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반도체를 제조하는 회사 입장에선 가격이 좀 더 비싸더라도 수명이 긴 부품을 선호합니다. 에스아이씨 링은 다른 제품보다 더 단단하기 때문에 기존 실리콘 링보다 일 점 오 배 더 오래간다고 합니다. 티씨케이는 수명이 더 긴 에스아이씨 링을 내세워 기존의 실리콘 링을 대체해 나갔고 현재 전세계 에스아이씨 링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티씨케이가 에스아이씨 링을 최초 상용화했고 관련 많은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관련 시장을 거의 독과점해왔습니다. 반도체 식각 공정 장비 일 위 기업인 램리서치가 올해 한국에 알앤디 센터를 오픈했을 때 램리서치 공급망 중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을까 생각한 적이 있는데 그때 티씨케이를 생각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작년도 램리서치 우수 공급망 업체로 국내 기업 중 유일하게 티씨케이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도카이카본은 이런 티씨케이의 사십칠 점 삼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진 대주주이며 티씨케이의 에스아이씨 링 재료인 고순도 흑연 재료를 전량 판매하고 있고 기술 사용료로 연간 육십사억을 받고 있습니다. 기업의 주력 사업은 철강 전기로에 쓰이는 흑연 전극이나 타이어 등의 내구성이 높은 카본블랙, 배터리 음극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 정도면 주식을 살 수 있으며 이 퍼센트대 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종목은 무라타 제작소입니다. 처음에 무라타 제작소라는 이름을 듣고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회사인 줄 알았습니다.
무라타 제작소는 엠엘씨씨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참고로 이 위는 우리나라 기업인 삼성전기입니다. 엠엘씨씨란 적층 세라믹 콘덴서의 약자로 반도체와 더불어 전자산업의 쌀이라고 불리는데 전자제품의 전류를 일정하게 흐르게 제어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스마트폰에는 천 개 정도의 엠엘씨씨가 들어가며 전기차에는 만 삼천 개 정도의 엠엘씨씨가 들어갑니다. 앞으로 전기차가 더욱 보급되면 무라타 제작소의 매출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용 엠엘씨씨는 무라타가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이라 대만, 중국 등 후발주자들이 들어오기에 쉽지 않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식을 사기 위해서는 칠백만 원 정도가 있어야 합니다. 이 퍼센트대 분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 종목은 일본 일 위 세계 육 위의 정유기업 에네오스 홀딩스입니다. 일본 정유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칠레에서 구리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 에네오스는 기존 석유 의존 산업에서 탈피하기 위해 작년에 일본의 재생에너지 업체인 제이알이를 이조 원을 들여 인수하였으며 내년까지 재생에너지 산업에 이조 원을 추가 투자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오십만 원 정도면 주식을 살 수 있고 정유업계답게 사 퍼센트대 분기 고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엔화로 일본 증시에 투자할 만한 다섯 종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소니, 닌텐도, 도쿄일렉트론 같은 괜찮은 종목들을 소개하지 않은 이유는 일본 주식 매수 거래 단위가 백 주인지라 주당 가격이 높은 종목을 매수할 경우 백 주를 사려면 포트폴리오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 단점이 있어 백 주에 천만 원 이하의 종목들 중에서 배당률이 이 퍼센트대의 종목을 선정하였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